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에는 육십칠 년 양띠에게 오랫동안 마음속에 품었던 소망이 마침내 손에 닿을 듯한 순간이 찾아옵니다. 특히 재물운이 천천히 움직이다가 이달에 들어서면서 갑자기 활기를 띠며 흐름이 달라집니다. 그동안 노력했지만 눈에 보이지 않았던 결실이 조용히 익어가다가 이제 수확의 때를 맞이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좋은 흐름 속에서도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지 막막함을 느끼곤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십이월의 흐름을 타고 재물과 인연을 끌어당기는 구체적인 방법을 하나하나 쉽고 따뜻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신다면 마음의 평안과 함께 실질적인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시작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바람을 남겨주시면 더 큰 복이 함께 따라올 것입니다. 그럼 육십칠 년생 양띠의 이번 달 전체적인 운의 흐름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십이월은 차가운 물의 기운이 깊어지는 시기로 한 해를 마무리하며 내면을 돌아보는 시간입니다. 올해는 뱀의 해로 변화와 전환의 흐름이 강했고 이번 달은 그 흐름 속에서 차분하게 정리하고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에너지가 작용합니다. 양띠는 본래 따뜻하고 온화한 성품을 지녔기에 이 차가운 물의 기운과 만나면서 오히려 균형을 찾게 됩니다. 마치 따뜻한 차를 마시며 마음을 가라앉히듯 내면의 평화와 안정감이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달입니다. 이번 달 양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그동안 쌓아온 노력들이 조용히 결실을 맺는다는 것입니다. 화려하지 않더라도 실속 있는 성과가 나타나며 특히 사람들로부터 진심 어린 인정을 받게 됩니다. 물의 기운은 스며들 듯 천천히 작용하기에 갑작스러운 변화보다는 꾸준한 축적의 결과가 보이는 시기입니다. 직장에서는 조용히 해온 일들이 주목받고 가정에서는 가족들이 양띠의 헌신을 새삼 느끼며 감사를 표현하는 일이 많아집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올 한 해를 조용히 되돌아보며 감사의 마음을 기록하는 것입니다. 작은 공책에 좋았던 일들을 적어보거나 고마운 사람들의 이름을 떠올려보는 시간을 가지세요. 이런 정리의 시간이 마음의 여유를 만들고 그 여유가 곧 새로운 기회를 받아들이는 그릇이 됩니다. 또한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차가운 기운이 강한 달이기에 따뜻한 음식과 충분한 수면이 건강과 운을 지켜줍니다. 이번 달 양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도움의 손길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오랜 인연이 다시 연락을 해오거나 잊고 있던 약속이 좋은 결과로 이어지는 일이 생깁니다. 특히 연말이라 사람들이 모이는 자리가 많은데 그런 자리에서 귀한 정보나 좋은 제안을 듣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금전적으로도 안정된 흐름이 유지되며 작지만 의미 있는 수입이 생기거나 예상했던 지출이 줄어드는 반가운 일이 있습니다. 이 달에 놓치면 후회하는 대박 신호는 주변 사람들의 작은 제안이나 초대를 가볍게 넘기지 않는 것입니다. 평소라면 귀찮거나 바쁘다는 이유로 거절할 수 있는 자리라도 이번 달만큼은 가능한 참석해보세요. 그 자리에서 만난 사람이 내년의 귀인이 되거나 우연히 들은 이야기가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연말 정리를 하며 오래된 물건을 정리할 때 버리지 말고 필요한 사람에게 나눠주는 것도 좋습니다. 나눔의 행위가 복을 부르고 새로운 기운이 들어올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감정의 기복을 너무 크게 타지 않는 것입니다. 연말이라 한 해를 돌아보며 아쉬움이 생길 수 있지만 그 마음이 지나치게 깊어지면 에너지가 정체됩니다. 대신 아쉬운 일도 배움으로 받아들이고 앞으로 더 나아질 일로 긍정적으로 해석하세요. 또한 추운 날씨로 인해 몸이 움츠러들기 쉬운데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으로 기운을 순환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몸이 따뜻하면 마음도 따뜻해지고 그 따뜻함이 주변 사람들에게도 전해져 더 좋은 인연과 기회를 끌어당기게 됩니다. 두 번째로 육십칠 년생 양띠의 십이월 투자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마지막 달인 십이월은 물의 기운이 깊어지고 차분하게 가라앉는 시기입니다. 겨울의 중심으로 들어서는 이 달은 겉으로 드러나는 화려함보다는 안으로 스며드는 깊이 있는 힘이 작용하는 때입니다. 양띠에게는 이 시기가 그동안 쌓아온 노력의 결실을 조용히 확인하고 내년을 향한 씨앗을 준비하는 소중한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특히 육십칠 년생 양띠는 세월 속에서 다져온 경험과 지혜가 이번 달 투자의 흐름 속에서 빛을 발하게 됩니다. 이달 양띠의 투자운에서 가장 좋은 점은 차분한 판단력이 평소보다 훨씬 선명해진다는 것입니다. 물의 기운은 감정을 정화하고 생각을 맑게 만들어주는 성질이 있어서 복잡한 투자 상황 속에서도 본질을 꿰뚫어 보는 능력이 높아집니다. 양띠는 원래 신중한 성격이지만 이번 달은 그 신중함의 통찰력이 더해져서 어떤 선택이 진짜 가치 있는 것인지를 분명히 알아보게 됩니다. 또한 주변에서 좋은 정보가 자연스럽게 들어오는 흐름도 강해지는데 이는 평소 양띠가 쌓아온 신뢰와 인간관계 덕분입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서두르지 않고 기다릴 줄 아는 여유를 갖는 것입니다. 십이월은 마무리의 달이지만 동시에 새로운 시작을 위한 준비의 시간이기도 합니다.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타이밍인데 이번 달은 조급하게 결정하기보다는 충분히 지켜보고 흐름을 읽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실천은 작은 것부터 정리하고 점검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입니다. 지출 내역을 살펴보고 불필요한 항목을 정리하며 자산의 현황을 명확히 파악하는 것이 다음 해의 투자 기회를 잡는 토대가 됩니다. 이달 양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작지만 확실한 수익이 생기는 경험입니다. 그것은 오래전에 잊고 있던 적금이나 지인을 통해 돌아오는 빌려준 돈일 수도 있고 혹은 평소 관심 없던 분야에서 들어오는 소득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흐름은 물의 기운이 숨어있던 것을 드러내주는 성질 덕분인데 양띠의 성실함과 신뢰가 쌓여서 돌아오는 복입니다. 또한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과의 대화 속에서 투자나 재정에 관한 좋은 아이디어를 얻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르게 마음이 끌리는 분야나 항목이 생길 때입니다. 양띠는 보수적인 성향이 강하지만 이번 달만큼은 직관이 평소보다 예리하게 작동하기 때문에 이유 없이 관심이 가는 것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이 새로운 저축 상품일 수도 있고 부동산이나 안정적인 투자처일 수도 있는데 중요한 것은 그 끌림이 욕심이 아니라 내면의 평온함 속에서 자연스럽게 느껴진다는 점입니다. 또한 신뢰하는 지인이 먼저 제안하거나 권유하는 정보가 있다면 귀 기울여 들어볼 가치가 충분합니다. 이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겨울철 특유의 움츠러드는 마음이 지나친 두려움으로 번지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물의 기운은 때로 과도한 걱정을 불러올 수 있는데 그 걱정이 좋은 기회를 놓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긍정적으로 바라보면 신중함이 오히려 큰 실수를 막아주는 방패가 되는 것입니다. 다만 지나치게 보수적이기보다는 믿을 만한 정보와 사람을 중심으로 작은 시도를 해보는 용기를 내는 것이 균형을 만들어줍니다. 이제 육십칠 년생 양띠의 십이월 금전운에 대해 해석해 보겠습니다. 올해 마지막 달인 십이월은 물의 기운이 깊고 고요하게 흐르는 시기입니다. 이 달은 한 해를 마무리하며 내면을 정리하는 흐름 속에서도 물처럼 스며드는 풍요가 조용히 다가오는 때입니다. 육십칠 년생 양띠에게는 특히 금전적으로 차분한 결실을 맺을 수 있는 좋은 시기가 펼쳐집니다. 물은 흘러가며 모든 것을 채우듯이 이번 달 양띠의 금전운도 눈에 띄지 않게 조용히 흘러들어오는 형태로 나타납니다. 양띠는 본래 부드럽고 따뜻한 마음씨를 가진 성품이지만 이번 달은 그 마음이 현실적인 보상으로 돌아오는 구조입니다. 그동안 베풀었던 작은 친절과 묵묵히 해온 일들이 십이월에 들어서면서 금전적인 형태로 돌아오기 시작합니다. 누군가에게 빌려준 돈이 돌아오거나 예상치 못한 곳에서 작은 수입이 생기거나 잊고 있던 혜택이 다시 찾아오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번 달 양띠의 가장 좋은 점은 금전적인 흐름이 안정적이라는 것입니다. 큰 변동 없이 꾸준하게 유지되며 오히려 작은 여유가 더해지는 느낌입니다. 특히 집안일이나 가족과 관련된 일에서 금전적인 도움이 자연스럽게 주어지거나 함께 나누는 과정에서 마음의 풍요까지 함께 얻게 됩니다. 이 시기는 급하게 무언가를 얻으려 하기보다는 이미 가진 것을 잘 정리하고 지켜나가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복이 되는 달입니다. 이번 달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돈의 흐름을 차분히 점검하는 일입니다. 한 해 동안 어떻게 썼고 어디에 투자했는지 조용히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그 과정에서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꼭 필요한 곳에만 집중하는 습관이 내년까지 이어지는 좋은 흐름을 만듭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에게 작은 선물이나 마음을 전하는 일도 중요합니다. 나눔은 돌고 돌아 결국 자신에게 더 큰 형태로 돌아오는 법입니다. 이번 달 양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금전적인 기회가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오래된 지인이나 가족 중 누군가가 좋은 정보를 전해주거나 함께 이익을 나눌 수 있는 제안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또 집안 정리를 하다가 잊고 있던 귀한 물건을 발견하거나 오래전 가입한 적금이 만기가 되는 등 작지만 의미 있는 금전적 흐름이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사람과의 대화 속에 숨어 있습니다. 특히 십이월 중순 이후 가까운 사람과의 대화 중 무심코 나온 말 속에 중요한 힌트가 담겨 있을 수 있습니다.
재테크 정보나 절약할 수 있는 방법, 혹은 새로운 수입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때 가볍게 넘기지 말고 귀 기울여 들어보세요. 또한 연말 모임이나 송년회 자리에서 좋은 인연을 만나거나 금전적인 기회로 이어질 수 있는 대화가 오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급하게 결정하는 일입니다. 십이월은 마무리의 시기이기에 서두르기보다는 천천히 흐름을 따라가는 것이 더 좋은 결과를 만듭니다. 특히 투자나 큰 지출을 고민할 때는 한 번 더 생각하고 신중하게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것도 결국은 양띠를 지키는 좋은 신호입니다. 차분하게 기다리고 신중하게 움직이는 것이 오히려 더 큰 복을 지켜주는 흐름이기 때문입니다. 조급함을 내려놓고 고요히 흐르는 물처럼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흐름에 몸을 맡기면 십이월은 분명 따뜻하고 풍요로운 마무리가 될 것입니다. 이제 육십칠 년생 양띠의 십이월 당첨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마지막 달인 십이월은 물의 기운이 가장 깊어지는 시기로 한 해를 마무리하며 내면을 정리하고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에너지가 흐르는 때입니다. 특히 이번 달은 차분하게 가라앉는 힘이 강해서 양띠에게는 지난 시간의 노력들이 조용히 결실을 맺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육십칠 년생 양띠는 본래 따뜻하고 온화한 성품을 지녔는데 이달의 깊은 물기운은 그 따스함에 지혜와 성숙함을 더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겨울 산사의 고요함 속에서 마음이 차분히 정돈되듯이 내면의 힘이 단단해지고 중심이 잡히는 시기입니다. 이번 십이월 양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그동안 쌓아온 신뢰와 관계가 실질적인 도움으로 되돌아오는 흐름이 강하다는 것입니다. 평소 베풀었던 작은 친절들이 이달에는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큰 보답이 되어 찾아올 수 있습니다. 특히 금전적인 부분에서 오래전 잊고 있던 인연을 통해 뜻밖의 소식이나 기회가 들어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양띠가 지닌 성실함과 진심이 시간을 두고 쌓여온 결과이며 십이월의 고요한 에너지가 그것을 드러내주기 때문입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지난 일 년을 돌아보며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거나 작은 선물이라도 정성껏 준비하면 그 마음이 다시 복으로 돌아오는 구조입니다. 또한 묵은 것들을 정리하고 필요 없는 물건이나 관계의 짐을 내려놓으면 새로운 기운이 들어올 공간이 만들어집니다. 특히 집안 정리나 오래된 물건을 기부하면 마음도 가벼워지고 재물운도 함께 열리니 실천해 보시길 권합니다. 이번 달 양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과의 관계에서 따뜻한 화해와 이해의 시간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오랫동안 마음에 걸렸던 일들이 자연스럽게 풀리는 계기가 생기며 그 과정에서 마음의 평안과 함께 실질적인 도움까지 받게 되는 흐름입니다. 또한 건강 면에서도 긍정적인 변화가 나타나 몸과 마음이 함께 회복되는 시기이니 편안한 마음으로 휴식을 취하면 좋습니다. 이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오래된 지인으로부터 연락이 오거나 우연히 옛 친구를 만나게 되는 순간입니다. 이런 만남 속에서 새로운 기회의 실마리가 숨어 있으니 반갑게 맞이하고 진심으로 대화를 나누면 예상치 못한 좋은 소식이 함께 따라옵니다. 또한 꿈속에서 물이나 강, 넓은 바다를 보게 되면 재물과 관련된 길한 징조이니 그날은 작은 복권이나 이벤트에 참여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욕심을 내거나 서두르는 마음이 생길 때입니다. 이번 달은 차분히 흐름을 따라가는 것이 가장 큰 복을 부르는 방법이니 급하게 결정하거나 무리한 투자는 피하고 천천히 생각하며 선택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또한 몸이 피곤하다는 신호를 보내면 무리하지 말고 충분히 쉬어주세요. 휴식이 곧 다음 기회를 맞이하는 준비 과정이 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육십칠 년생 양띠의 십이월 횡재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십이월은 물의 기운이 깊어지는 시기로 한 해의 마무리와 함께 내면으로 에너지가 모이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겨울의 중심으로 들어가는 이 달은 겉으로 드러나지 않던 것들이 조용히 익어가는 시기입니다. 육십칠 년생 양띠에게는 오랫동안 쌓아온 신뢰와 관계가 예상치 못한 형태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아주 특별한 달이 될 것입니다. 물의 기운은 흐르면서 채우고 스며들면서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양띠의 부드럽고 온화한 성품과 이번 달의 차분한 에너지가 만나면 주변 사람들로부터 귀한 정보나 뜻밖의 제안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 시기 가장 좋은 점은 과거에 베풀었던 작은 친절들이 지금 돌아오는 흐름이 강하다는 것입니다. 양띠는 원래 남을 먼저 챙기고 조용히 도움을 주는 성향이 있는데 십이월에는 그 마음들이 기억되어 누군가 양띠를 위해 먼저 손을 내미는 일이 생깁니다. 특히 금전적인 부분에서 잊고 있던 돈이 돌아오거나 생각지 못한 곳에서 수입이 생기거나 지인의 소개로 좋은 기회가 열릴 수 있습니다. 이는 억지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흘러오는 복의 형태이기에 마음을 비우고 받아들일 준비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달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주변 사람들과의 연락을 자주 나누고 소식을 주고받는 시간을 만드는 것입니다. 십이월은 관계의 끈이 복으로 연결되는 달이기에 오랜만에 연락이 온 사람에게 정성껏 답하고 안부를 묻는 것이 뜻밖의 행운을 부르는 씨앗이 됩니다. 또한 연말이라고 해서 급하게 정리하기보다는 천천히 하루하루를 음미하며 감사한 마음을 표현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감사의 말 한마디가 다음 기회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되기 때문입니다. 이 시기 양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마음속에 품고 있던 작은 소망이 실현되는 경험을 하게 된다는 점입니다. 거창한 꿈이 아니더라도 오랫동안 바라왔던 작은 변화나 마음의 평안을 주는 일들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시기입니다. 가족 간의 대화가 깊어지거나 자녀나 손주와의 시간이 유독 따뜻하게 느껴질 수 있으며 건강관리에 신경 쓴 부분이 좋은 결과로 나타날 가능성도 큽니다. 무엇보다 마음이 편안해지고 내년을 기대할 수 있는 희망이 조용히 싹 트는 달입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르게 누군가 먼저 양띠에게 도움을 요청하거나 함께하자는 제안을 해올 때입니다. 그 제안이 작아 보이거나 당장 이득이 없어 보여도 일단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참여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특히 모임이나 작은 투자, 지인의 소개로 이어지는 일들은 단순히 넘기지 말고 관심을 기울여야 합니다. 또 하나의 신호는 꿈속에서 물이나 강 또는 바다가 나오는 장면입니다. 이는 재물과 기회가 흐름 속에 들어왔다는 뜻이니 그 주변 며칠 동안은 특히 주변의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이 좋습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좋은 기회가 오더라도 욕심을 내거나 서두르지 않는 것입니다. 십이월은 채우는 달이 아니라 정리하고 정돈하는 달이기에 무리하게 새로운 것을 시작하기보다는 지금 있는 것들을 잘 마무리하고 다음을 준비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또한 겨울철 건강관리에도 각별히 신경을 써야 하는데 무리한 일정이나 약속보다는 충분한 휴식과 따뜻한 음식으로 몸과 마음을 보살피는 시간이 오히려 더 큰 복을 부르는 길입니다. 차분하게 흐름을 따르면 자연스럽게 좋은 결과가 따라옵니다.